안녕하세요, 통찰 남이사입니다. 저에게 개인 코칭을 받고 싶다고 연락을 주십니다. 코칭을 희망하시는 분들을 보면 그 사연마다 자본금, 환경, 그리고 개인 능력들이 모두 다른데요. 그 중에서도 초기 창업 비용은 사업에 막대한 영향을 끼칩니다. 그래서 오늘은 만약 자본금이 거의 없을 때 저 남이사라면 이렇게 사업한다 라는 가정하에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 영상에서 말한 적 있죠? 방송에 나와서는 저자본으로 여러 번 창업에 도전하라고 하고 정작 자기는 수천만 원 수억 들여서 사업을 준비하는 사람이 있다고. 맞습니다. 무자본 창업, 리스크가 거의 없는 사업을 말하는 사람 대부분이 무자본 창업 강의를 파는 사람 아니면 사기꾼입니다.
이렇게 제 모든 공통적인 사업들의 특징은 무자본 사업이에요. 그러니까 기초자본금이 없죠. 자본금을 필요로 하는 사업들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그동안 영상에서 여러 번 강조한 만큼 사업은 자본이 적으면 적을수록 실패할 가능성이 커지고 사업에 대한 자유도도 급격히 떨어지는 것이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가 저 남이사에게 무자본 창업해봐 칼 들고 협박한다면 저 남이사는 어떻게 시작할까요? 자본이 없어서 나만의 제품을 제조하기는 어렵고 남들 다 똑같이 파는 도매 위탁 판매로서는 제품 경쟁력이 매우 떨어지는 상황이죠. 방법은 제가 2년 전에 올렸던 이 영상에서 찾을 수 있는데요. 만약 저라면 이 SNS에서 바로 판매할 수 있는 루트를 기획할 겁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없는 여러분이 지금부터 노력하면 웬만한 중소기업보다 더 잘할 수 있는 것이 있어요. 바로 유튜브와 유튜브 쇼츠입니다. 제가 10년 동안 봐온 대부분의 중소기업들은 이 유튜브를 굉장히 못해요. 아니, 시도조차 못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고요. 자, 그럼 여러분이 이 유튜브를 통해서 어떻게 판매를 일으키느냐. 이미 다른 유튜버들도 하나같이 쇼츠, 숏폼, 조회수 효율이 굉장히 좋다고 하죠. 저도 그 말에 동의합니다. 지금은 사실상 숏폼의 시대거든요. 하지만 대부분의 유통기업이나 개인들이 열심히 숏폼을 만들어서 판매하려고 해도 정작 판매가 잘 안 되죠. 과연 왜 그럴까요? 바로 이 미디어 커머스에 특화된 상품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숏폼 컨텐츠를 통해서 제품을 판매하려면 이 컨텐츠만 신경 써야 하는 게 아니라 이 컨텐츠에 맞는 제품까지 둘 다 잘 맞아 떨어져야 돼요. 저는 예전에 이 미디어 커머스에 특화된 상품을 꾸준히 소싱하면서 월 2억, 3억 이런 매출을 냈던 성공 경험이 있어서 어떻게 하면 잘 팔리는지 그 순서가 어떤지 잘 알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아, 나도 그럼 지금부터 숏폼 열심히 만들어서 하나씩 업로드 해야겠다, 구독자도 모으고 내 팬들도 생기면 되겠지 하고 도전하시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자, 먼저 내가 쇼츠, 숏폼으로 팔 상품부터 찾습니다. 이 영상으로 표현했을 때 이 상품의 장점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상품 말이죠. 예를 들면 예전에 페이스북에서 영상 광고로 인기 끌었던 그런 제품들 있죠. 그 화장품 코백 같은 거 또는 뭐 계란을 넣고 눌러도 안 깨지는 그런 베개, 그런 제품 말입니다. 그 다음은 어떻게 하면 이 상품, 내가 정한 상품의 장점을 최대한으로 표현할 수 있을까? 그게 일주일이든 한 달이든 엄청 고민하면서 여러 개의 숏폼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유튜브 계정 만들고 이 쇼츠 올리고 내 쇼핑몰로 연결하면 끝입니다. 만약에 내가 업로드했던 한 두세 개의 쇼츠가 영 반응이 없다면 그 채널에 계속 올리지 마시고 새로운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서 다른 컨셉의 숏폼 한 두세 개 올리는 걸 반복해보세요. 이 유튜브는 내가 맨 처음 올렸던 영상에 노출 점수를 가장 많이 주기도 하고 처음 올렸던 두세 개 영상 조회수가 망하면 그 다음 올린 영상들도 노출 점수가 좀 깎이고 들어가는 경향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새로 채널을 만들고 약간 다른 영상을 올리는 걸 반복하는 겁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죠? 이 상품 말고 중요한 게 또 있다고. 바로 숏폼 영상의 디테일인데요. 이 숏폼 콘텐츠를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너무 광고라고 느껴지지 않게끔 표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들도 이 쇼츠 보다가 광고라고 느껴지면 바로 이렇게 넘겨버리잖아요. 같은 원리입니다. 내가 이렇게 쇼츠를 보다가 저 상품 좀 신기하네, 아니면 아, 딱 나한테 필요한 거네 라고 느껴지도록 자연스럽게 노출시키는 것이 판매의 관건이 될 겁니다. 여러분 이 말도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돈 없으면 SNS로 홍보해라. 네, 이렇게 제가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그렇지 절대 이렇게 쉬운 것이 아닙니다. 자연스럽게 홍보할 수 있는 영상을 기획하거나 숏폼으로 판매될 수 있는 그 제품을 찾는 거는 정말 인내심을 갖고 꾸준히 노력해야 하는 겁니다. 제가 만약에 약간의 돈이 있다고 하면 내가 어느 정도 알고 있는 그리고 호감 있는 카테고리를 하루 종일 공부할 것 같아요. 내가 돈이 한 푼도 없으면 정말 상품 하나에 모든 걸 걸고 이 쇼츠 마케팅으로 판매하기만 주력하겠지만 돈이 좀 있다면 그 상품 다음 브랜딩까지 생각하고 진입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 카테고리가 식품이면 식품, 뷰티면 뷰티, 리빙이면 리빙, 그 시장 전망성은 어떻고 요즘 어떤 제품이 인기를 끌고 있고 내가 만약 판매한다면 어떤 유통 채널에서 어떤 마케팅으로 판매할 것인지 계속 설계하면서 가야 됩니다. 이런 방법은 제 예전 이커머스 영상에서 하나둘씩 풀어놨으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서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내가 한 가지 카테고리를 정하고 정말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했는데 정말 도저히 판매할 상품이 안 보인다, 시장성이 안 보인다 하면 그때는 다른 카테고리로 넘어가세요. 내가 한 3개월, 6개월 계속 공부만 하고 있으면 어떡해요? 바로 시작은 해야죠. 이 카테고리와 상품 정하는 게 내가 익숙하고 좋아하는 게 가장 좋지만 만약 그게 사업성이 없다면 다른 사업 아이템 정하는 식으로 다른 카테고리로 그냥 넘어가도 된다는 말이에요. 자, 그래도 안 된다. 내가 몇 가지 카테고리를 파봤는데도 관심도 안 생기고 아직도 잘 모르겠다 하는 거는 눈에 불 켜고 돈 벌 의욕이 없거나 아니면 그 카테고리 공부를 겉핥기만 한 겁니다. 공부가 부족한 겁니다. 이전 제 유통 영상들 정주행만 해도 각종 전문몰 매일 봐라, 해외몰 자주 봐라, 그리고 SNS에서 인기 끄는 공동구매 상품도 꼭 봐라, 전시회도 항상 가서 상품을 봐라, 이렇게 조언과 잔소리를 해두었으니 그렇게까지 안 하시는 분은 더 이상 핑계댈 수 없을 겁니다. 저도 유통 MD로 오랫동안 일했지만 매일같이 공부하고 고민하다 보면 그 시장에 필요한 제품 그리고 수요가 보이기 마련이에요. 유통으로 밥벌이 하려면 상품에 대한 공부는 선택 아닌 필수이니 이걸 못하겠다 하시는 분은 그냥 포기하셔야 됩니다. 누구는 상품 공부 말고 키워드 공부해서 돈 벌 수 있다고 하던데 라는 분은 그분들을 잘 보세요. 강의로 빠지거나 오래 유통 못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초기 자본이 부족한 경우에 저 남이사라면 어떻게 했을까에 대해서 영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절대 무자본 창업을 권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고 무자본 창업 외치는 사람들을 오히려 멀리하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어느 정도 자본이 갖춰진 상태에서 시작하시는 분들도 빚만 내고 망하는 게 다반사인데 이런 진정성 없이 열정 없이 부업처럼 하면 되겠지 또는 누구는 무자본도 된다던데 라고 시작하시는 분들 금방 접고 다른 일 찾는 거 너무 많이 봐왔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남이사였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